다니엘서의 메시지가 어떤 거냐? 그토록 어렵고 힘든 시대에도 그 한 사람이 있었다. 정말 왕의 명령을 거부하면 불타는 풀무불에 던져지는 그 살벌하고 폭력적인 시대에도 왕의 명령을 거절하는 한 사람이 있었다. 어렵고 힘든 시대에도 믿음으로 살고자 노력하던 한 사람이 있었다는 이 다니엘의 이야기가 시대 시대 시대마다 계속됩니다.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힘들고 어려운 시대 가운데 이런 일이 있다면 제가 믿음을 지키는 한 사람으로 좀 제가 세워지기 원합니다. 제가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. 이런 믿음을 가진 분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로 예수 믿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, 신앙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내가 살아있는 이때 이 시대에 하기 위함입니다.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지금 사회적인 압력에서 두려워할 수도 있고 또 여러분이 타협할 수도 있고 또 여러분 믿음이 우리가 스스로 보기에 연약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그 순간에 믿음 주시면 또 용기를 허락해 주시면 우리 누구나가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람은 한겨울날 후 하고 불어내는 금세 사라질 하얀 입김처럼 사라질 것에 목숨을 걸지 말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.